여기는 아오야마 공동묘지고요. 여기 아오야마 공동묘지에 외국인 이렇게 또 묘지가 별도로 있어요. 그 당시에 외국인들, 아, 이십 세기 초반에, 어, 십구 세기 후반하고 이십 세기 초반에 가지고 그쪽에 그 당시에 여기다가 이렇게 많이 세워놨어. 그래서 다 외국인들이야. 아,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 외국인이지. <laughs> 아, 참 진짜 참 신기해. 이게 김옥균 묘예요. 김옥균. 어, 뒤쪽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? 뒤에 뭐 있나? 아, 뒤에 김옥균은 오, 대한제국 광무. <laughs> 광무 팔 년, 광무 팔 년. 어. 어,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 김옥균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존경하지도 않고, 그런데 어쩌다 보니까, 어쩌다 보니까 <laughs> 세 군데의 묘지를 다 가봤어. 어, 야, 참. 여기 묘지를 쓰게 된 거는 와다가 상해에서 사건 나고 난 다음에 시체를 다, 김옥균 시체를, 오, 비행기가 두 대가 한꺼번에 지나가. 시체를 갖다가 한국으로 들어가잖아요? 들어가가지고 또 그 뭐 다 효수해버리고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유품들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정리해가지고 와가지고 후쿠자와 유키치한테 갖다 줬어. 후쿠자와 유키치. 그래서 후쿠자와 유키치는 그건 뭐 진심인 것 같아, 김옥균한테. 그래서 그 사람이 어, 잘 정리해서 여기서, 여기서 성대한, 나름 성대한, 어, 장례를 치르고 이렇게 가묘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. 그 당시에 그렇게 해놓은 거죠. 아, 참 묘해. 묘하다니까. 실제 그 후쿠자와 유키치가 뭐 진심으로 그렇게 하긴 했는데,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어, 어떻게 망명객을, 그러니까 일본인 망명, 망명을 받았으니까 어, 그 일본을 어떻게 치냐는 거지. 대한제국이 암살단을 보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한 면이 굉장히 커요. 어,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이 외세를 등에 업고 그걸 해보려고 한 거 잘못한 거야. 어? 김옥균 선생, 그거 잘못한 거야. 잘못한 거. 처음부터. 그러니까 이렇게, 어, 자기 무덤도 세 군데나 있고, 어, 또 정리도 안 되고 <laughs> 좀 개인적으로 이 사람 좋아하진 않아. 아, 근데 안타까워. 안타까워. 참. 참이네요. 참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